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옥상을 올라왔는데 오늘은 자, 이제 밥을 담아놓는 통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유는요, 토마토가 짠! 어느새 빨갛게 많이 익어서 토마토 따러 올라왔어요. 토마토를 한번 따봅시다. 오, 먹기 좋게 아주 빨갛게 익었어요. 근데 토마토를 어떻게 따야 좋은 거지? 아, 그냥 톡 떨어지네요. 자, 와, 색깔이 아주 빨개요. 여덟. 아, 엄청 귀여운 게 하나 있네. 아홉. 짠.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의 토마토를 땄습니다. 와, 여러분, 완전 조그매요. 완전 조그매. 자, 이쪽에도 토마토가 몇 개 매달려 있어서 자, 따보겠습니다. 하나, 자, 어, 이거였나? 네. 음, 총 열세 개의 토마토를 땄어요. 오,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안녕. 자세히 보니 저기 큰 토마토가 하나 빨갛게 익어 있어요. 짠, 보이시나요? 저 안쪽에 빨갛게 하나 큰 토마토가 익어 있어요. 이건 또 따도 되는 건가? 아직 딱딱한 거 보니까 이 토마토는 좀만 더 뒀다가 다음에 따야겠어요. 옆에 보니 토마토가 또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요. 와우. 그래도 깻잎 농사는 올해 실패했지만 토마토 농사는 이 정도면 잘한 것 같네요. 와우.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